저는 일단 딥하프가드를 하지만 하프가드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가 하는 입장에서. 왜냐면 겨드랑이 파, 싸움 너무 힘들어요. 겨드랑이 파는 게 진짜 약간 노가다기도 하고 상대방이 무거우면 겨드랑이 파도 빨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그쪽으로 선택 안 하고 다른 쪽으로 바꾼 건데, 일단 가드 세팅할 때 저는 보통 그냥 이렇게 그립을 잡고 가드를, 하프가드를 가거든요. 어차피 내가 원하는 그립은 이거여서. 근데 이제 이걸 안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프가드를 제가 했는데, 보통 저희가 하프가드를 하면 이제 knee cut pass나 knee slide 패스 하는 사람들이 좀 싫잖아요. 왜냐면은 뭐 여기서 에이치큐 자세 만들 수도 있고, 그쵸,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해서 어 별로 제가 이 포지션을 하프가드를 하지만 안 좋아하는데, 여기서 제가 보통 여기서 락을 걸거든요. 근데 바로 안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바로 안 걸리면 바로 걸 필요 없고요. 여기서 그냥 그 훅 가드 하실 때 보통 shin to shin을 많이 해요. 그냥 여기서 제가 이렇게 락을 잠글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reverse De La River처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왼쪽 다리가 그대로 상대방 발목 쪽에 훅을 걸어주신 다음에 제 무릎을 쪼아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일자로 쭉 짜주게 되면 상대방 다리가 다운이 돼요. 그 다음에 보통 어떻게 하죠? 훅 가드 하시는 분들 당겨서 훅을 넣죠. 근데 저희는, 저는 이제 하프 가드를 할 거니까 여기서 이렇게 왔을 때 바로 제가 이걸 걸고 싶은데 어, 안 걸린다 하면 쭉 그대로 shin to shin으로 내려와서 reverse De La River 잡은 상태에서 일자로 쭉 짜주셔서 떨어뜨리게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자세를 할 건데, 그냥 하프 가드를 잡지 마시고 여기서 락을 잠궈서 상대방 발목까지, 그래서 이제 피겨 오픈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 상대방이 한번 이렇게 좀 이게 묶여있는 느낌이 나요. 그렇죠. 일어나고 싶어도 제가 일자로 짜면 못 일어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자세를 먼저 만드는 연습을 할 겁니다. 간단하게 상대방이 올라오면 여기서 빼서 shin to shin 짜고 그대로 다시 shin to shin을 짰으면 다시 와서 피겨, 그래서 발목에 훅만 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상대방이 한번 일어나려고 하실 때 내가 일자로 짰을 때 상대방이 못 움직이면 제가 잘 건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만 보여드리면 상대방이 로프처럼 오면 shin to shin 짜고 이런 식으로 락을. 저는 여기에서 하프가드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상대방을 무릎이 땅바닥에 꿇어줘야 저는 편하니까 여기서 shin to shin 걸어서 제가 원하는 락을 잠그는 거죠. 근데 여기서 락을 잠그시고 이게 막 쭉 짜기만 하면 단점이 뭐냐면 상대방이 이렇게 저를 눌러버려요. 눌러서 압박을 해버리면 어, 보통 분들은 여기서 좋지가 않아요. 이 락다운을 잠가도. 그래서 저는 이 락다운을 잠궈도 상대방이 올라오게 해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냥 제 어차피 이 knee cut pass를 하시는 분들은 knee slide 패스를 애초에 하신 분들은 다시 올리는 습성이 있어요. 이 올려서 패스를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제가 방금 이렇게 shin to shin으로 내려준 거는 이 락을 잠구, 편하게 잠그기 위해서 한 거고, 여기서 내가 짜고 있으면 상대방이 물론 이제 상대방이 잘 못하, 어, 못하거나 대처를 못하면 제가 이 손만 빼줘, 뺏어주시면 그냥 이 게임은 제가 이긴 거거든요. 근데 어, 보통 저는 이제 그냥 줍니다. 상대방이 올라올 수 있게 줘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여기서 올라오면 다시 어떻게 하냐면 제 목깃을 잡고요. 그렇죠? 막 그렇죠. 다시 이렇게 패스를 진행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원래 자, 자세로 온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를 살짝 헐겁게 만들어줘서 일부 좀 방심을 유도하고, 그 다음에 목깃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 목깃만 뜯을 겁니다. 그렇죠? 상대방이 여기 올라왔기 때문에 목깃만 뜯을 건데 이 왼손이 그대로 밑에 받쳐주시고요. 저희가 이제 흔히 기무라 그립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대로 뜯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위로 쭉 뜯어주시고요. 뜯기자마자 상대방 안쪽으로, 그렇죠? 아래쪽으로, 제 아래쪽으로 내주시면서 이걸 같이 짜줄 거예요. 쭉 그렇죠? 그러면은 상대방이 다운이 되죠. 그렇죠? 드래그 당하듯이 다운이 돼요. 이때는 이제 상대방 등이 저한테 보이기 때문에 제가 등을 빨리 껴안아 주시고 새우빼기만 해주시면 어, 상대방한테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조금 기습적인 공격이에요. 상대방이 인지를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시면 좋습니다. 쭉 여기서 신 to shin 짜고 락 잠그고 일부러 열어주는 거예요. 올라오게 이렇게 잡고 하면 뜯어서 뜯자마자 일자로 내려주세요. 아까 무릎 다운 시킨 거죠. 그러면 떨어지죠. 그대로 캐치까지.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이 익혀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완벽한 가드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든 다 허점이 있고, 이것도 결국에 뭐 상대방이 대처를 잘하면은 제가 잘 쓸 수 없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아 이건 사기 기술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냥 보조해서 하시면 돼요. 내가 하프가드 상황이나 이런 knee slide 상황에서 좀 보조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한 게 여기에서 쭉 짜서 만들어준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통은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저희가 이 그립을 뜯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 그립이 뜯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아예 세팅을 애초에 처음에 할 때 그냥 여기 오른손으로 여기 잡아요. 잡고 그대로 가도 돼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똑같이 훅을 걸어서 바로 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상대방이 knee cut이 왔을 때 제가 락을 잡아볼게요. 지금 이 상태죠. 이 상태에서 뜯으셨잖아요. 뜯으심과 동시에 내가 상대방 아래쪽으로 팔을 보내주고 그 다음에 이걸 같이 빨리 짜주셔야지 상대방이 다운이 돼요. 다운이 돼서 저희가 껴안고 상대방 백을 잡는 거죠. 그래서 하나만 더 해볼 건데 여기서는 이제 존웨인을 할 거예요. 여기서 쭉 뜯고 내가 해서 껴안으려고 했는데 상대방 힘이 좋아서 어떻게 해요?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상체를 세워. 상체를 이렇게 세워요. 세우게 되면 제가 상대방을 이쪽 그렇죠. 상대방의 등을 안 주려고 이렇게 하죠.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어? 어? 상대방 다운 안 됐네 해서 멈추시면 안 되고요. 제가 이렇게 붙었을 때 꽉 껴안아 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같이 떨어져 주세요. 그렇죠. 끌어안고 제가 눕는 거예요. 누워주신 다음에 이제 이 다리 그대로 돌려주시면 상대방이 넘어가게 되죠. 여기서는 뭐 백 캐치를 할 수도 있고요. 그냥 arm drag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와서 그냥 백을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내가 여기서 압박 패스를 하셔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패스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그 백을 주지 않기 위해서 반응할 때는 존웨인으로 변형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뜯고 했는데 어? 버텼어. 그럼 끌어안고 누워서 돌려주고, 그러면 상대방이 반응하지 못하고 sweep까지 당하겠죠. 드래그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arm drag를 해서 상대방 등을 안아주는 거, 그래서 close guard에서 arm drag 있고요. 그거랑 비슷한데 그냥 내가 하프에서 시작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앉아서 바로 들어갈 수 있으면 바로 넣어도 되는데 바로 안 들어가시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조금 빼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그냥 어, shin to shin 걸어서 빼고 그 다음에 락을 잠가주시고요. 물론 내가 자신 있으면 상대방 여기서 만약 못 잡고 있어요. 그럼 자신 있으면 여기서 그냥 바로 가셔도 돼요. 끌어안아서 뭐 백을 가던지 아니면 다시 존웨인을 하던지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제일 확실한 거는 이렇게 조금 상대방한테 미끼를 주는 거죠. 다시 올라올 수 있게. 그럼 상대방이 어 뭔가 불편한 느낌은 드는데 인지를 잘 못해요. 그래서 쭉 뜯어주고 밑으로, 위로 가시면은 상대방이 손을 뻗어요. 이러면은 더 높아져서 힘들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같이 보내주시면서 동시에 짜주셔야 상대방이 갑자기 떨어집니다. 떨어져야지 제가 여기서 백 캐치를 할 수 있고, 여기서 만약에 상대방이 어, 버텼어요. 버티면 제가 올라가서 상대방이 끌어안고요. 여기서 힘으로 야 당겨야지가 아니라 제가 꽉 끌어안아서 같이 떨어져요. 그렇죠? 같이 떨어져서 넘기기까지 해주시면 제가 완전 유리하죠, 자세가. 그래서 압박해서 패스까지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만 복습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관이 없어서 사실 더 그럴 수 있는데, 이제 라펠 뽑을 때 상대방이 그냥 간단하게 두 가지만 하면, 라펠 뽑을 때 저를 이렇게 머리, 그쵸, 박잖아요. 저도 이런 경우 그 스파링하면 저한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여기서 라펠을 못 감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어, 라펠, 이제 상대방이 라펠을 잡고 엎드려 뻗쳐를 할 때 제가 어, 엎드려 뻗쳐 close guard를 풀고 있으면 라펠을 못 감아요. 일단 첫 번째, 왜냐하면 제 등이 안 뜨잖아요. 제가 이 매달려 있으면 뜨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달려 있으면 이 라펠이 감기는 거고, 사실 제가 그냥 이거 풀고 있으면 라펠을 못 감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라펠 또지 패스를 하고 싶은데 여기서 그냥 머리 박았는데, 그렇죠. 그럼 이제 여기서는 라펠 또지 패스를 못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이 사람 뭐야 하고 이렇게 할 때 다시 잠그고, 또 라펠 감으려고 하면 다시 풀고. 그래서 이렇게 가드만 어느 정도만 해주시면 라펠을 못 감아요. 진짜 간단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모르셔서 대부분 그냥 매달려 계시다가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감기는 거죠. 그래서 이거 사실 풀고만 있어도 라펠 안 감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상대방이 라펠을 이쪽으로 풀잖아요. 여기 풀어서 머리 박으면 그냥 겨드랑이 여기를 파주세요. 파주시면, 아 잠깐만요. 아, 이쪽, 아 네, 이쪽으로 파주세요. 이쪽으로 파주시면 상대방이 잡아도, 아 잡아주세요. 잡아도 안 잡혀요. 아, 라펠 잡아보세요. 안 잡히, <laughs> 안 잡히기도 하고요. 제가 몸이 크면 여기서 많이 잡았으면 잡아보세요. 잡았어도 여기서 이제 패스 해주세요. 하려고 해도 겨드랑이가 파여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애초에 내가 또지 패스를 못하게 하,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겨드랑이 제가 파고 있으면 또지 패스가 잘 안 되고, 그리고 라펠이 너무 걱정이 되면 그냥 내가 오픈 가드가 차라리 자신 있다, 묶여서 패스 당하기 싫다 하시면 라펠로 상대방이 묶으려고 할 때 그냥 묶으려고 할 때 풀고 계시면 내가 차라리 여기서 싸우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러면 이제 잡힐 일이. 그 외에는 저는 어차피 half deep half를 해서 그냥 네, 줍니다. 쌍발로 당하면 그냥 하프로 가서 그냥 싸우고, 그 외에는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팀루츠가 아니잖아. 물어보면 안 되지. 핑거. 핑거. 물어보면 안 되지.
네네. 그러니까 이 다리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느 정도 봐야 될 것 같아요. 한꺼번에 안 되잖아요. 이거 저번에 한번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걸리면 제가 여기서 밀어도 상대방이 이게 받침대라고 제가 표현을 했거든요. 이게 받침대가 있으면 제가 힘을 안 주는 거예요.
이게 받쳐주니까.
그렇죠. 이게 받쳐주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눌러주신 상태에서 다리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왜냐면 눌러주신 상태에서 다리가 갔다가 가주면은 어디 걸리죠? 뒤꿈치가 햄스트링에 걸려요.
아, 네.
그러면 밀어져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제가 상대방 받침대를 만들었으면 으악 힘으로 해봤자 별로 안 돼요. 그래서 밀어주시고 갔다가 당겨주시면 이 햄스트링이 상대방 뒤꿈치를 같이 밀어주기 때문에 쉽게.
역시.
바로 물론.